아니 여기 가방 가방에 놔.
여기 아니 여기
너도 마시. 나 몰라. 이거 청양 페퍼.
어 이거 먹었었거든? 근데 이거 좀 매워. 그래서 내가 너한테 맵찔이냐고 했어.
나 진짜 이거 시키면 나
디노가 의사지. 세 명인가? 건우, 민규, 디에이.
그 돈나이 세 번 보면서 해. 한 번도 의심된 사람이 없어. 다 너무 잘해가지고.
왜? 아니 번호는 왜 몰렸는데 막 완전 강하게 자기 아니라고 안 하는 거야? 왜냐면 범인이니까. <laughs> 도겸인 줄.
근데 이거 가죽 완전 음, 야미. 뭐야? 들고 다닐래?
없지 않아? 나 내가
아, 오늘 존나 더워, 나 진짜.
아 좀 해가 졌나 봐.
방금 먹어.
그냥 파이라서.
너가 먹어라.
어, 밥은 너가 너가 먹어라. 자 이제 그만합시다.
어, 아, 지금 장난하나, 진짜. 진짜 내 스타일 아니야, 그거.
근데 맛이 없어. 약았어.
네. 한 입. 자, 시식해보시고요.
마셔볼게요. 진짜 자.
안녕히 계세요.
근데 이것도 진짜 좀 최악이긴 하다.
네네네네. 안 찍어서 나 써먹어야 돼. 찍고 있? 어. 풀어보는 맛.
뿌라보노 맛.
응. 오, 오, 야, 잠시만. 잠시만 찍어, 빨리.
어. 좀 좋아.
너무해. 다들 직업인 이유가 있네. 빨리 나온다.
우와.
야, 지수 여기랑 톤 맞으면.
어.
그럼 여기로 와야겠다. 응.
찍는 거야?
어.
어.
아니 진짜 이거 꽃 어떻게 들고 가시려고.
나 맨날 사서 고생해.
가위로 한, 어, 한. 따라라라따.
우와.
와, 어깨가 엄청 찌뿌둥해.
아, 추할 걸 짜증나. 어떡하죠?
와, 야, 진짜 시원해.
어?
아, 진짜? 야, 내, 여러분, 내가 산 것들 다 리뷰할게.
아, 좋아, 좋아, 좋아.
와, 이십구만 오천사백 원입니다.
삼십만 원 썼네.
그러니까. 아,
어.
I'm on the next level.
내가 생각해도
I think I know really cool. 박수!
이거?
Crazy. 아, 이거 왜 안 열려? 아, 안 열려. 아, 근데 이거 안. 와.
이거 뭔가 도구를 써야 될 것 같아.
I'm ready to love. 처음 느낀 심장의 속도와
처음 느낀 심장의 속도가 이리 빠른 줄 몰랐어.
Escape! Escape!
클럽에게 말해줘
열어줘. 일본 노래인가요? 이 실처럼 늘어난 것도 있다.
조심하라고.
네임?
어, 어.
할래? 근데 쿱스 이때 되게 귀엽긴 하더라.
풍기지.
얼굴이 너무 귀여워. 디노 귀여워.
응.
와.
아, 나 이 춤 제일 좋아해.
이거?
어.
되게 바쁘네. 이, 나 이 춤은 진, 이 춤은 그 디에이. 이 춤은 디에이씨 잘 살리고 방금 춤은 준이가 잘 살려.
그치? 어.
아, 이거 너무 좋아.
음. 어, 나도.
아우! 아, 빨리 집중해, 디에이한테. 아, 얘네 진짜 춤 잘 춘다.
아, 잘 춘다.
팔 근육 오졌다. 와, 준? 어, 준이 진짜.
와.
이거야?
어, 딱밤.
필상. 에?
달라. 오엠지.
이런.
막 멋있어서 닮은 게 아닌 다.
어, 그냥. 어.
응.
이거 뭐 다리를 잡아줬어야지. 어?
그러니까 어머, 야야야야야야, 야, 진짜 오늘 아동이 다 끝난다.
응. 진짜로. <laughs> 음.
좀 추측해봐 그냥. 외동의 약간 뭐 그런 느낌 나는 거.
우지?
어?
맞아?
응, 너가 전.
아, 원우.
어, 아니.
에스쿱스.
땡.
조슈아.
어.
조슈아야.
응.
그래도 맞췄다.
<laughs> 한, 지금 한 열세 명 중에 한 여섯 명 말한다.
어제 맞춘 거잖아요. 나는 나는 이 점이야.
명 말한다.
왜냐면 두 명만 말했으니까 이 언니 마이너스 몇 점? 이 언니 마이너스 오 점.
마이너스 몇, 한 오, 마이너스 오에서 이제 사로 돼.
마이너스 오 점. 응. 그러니까 민규, 원우, 도겸, 이순이지. 준이도 있잖아.
아니.
아, 아, 준이 있다.
디에이도 키 크잖아.
준이.
그리고 디에이도 커.
응.
미안한데 진짜 제 키 백팔십 넘어. 뒤에. 너무 말라서 그렇게 하나.
아!
아, 야, 이거 제, 이거 얼마나 놀랐.
포크로 먹을게요. 아, 귀여워, 진짜. 아, 또 볼래. 너무 귀여워. 언니가 언니가 나왔지.
내가 너무 순. 그러니까 어제 디노 나 진짜.
아, 진짜 귀여워.
아, 이거
진짜 너무.
니가 미치원. 아, 개웃겨. 아니, 이거 방금 뜬 거.
일 위 했잖아. 응. 한 명씩 소감 얘기해볼까? 그치. 일단 박수!
아, 지금 지네 방.
예! 단체방에 있어, 단체방에. 오케이, 오케이.
응?
자, 앵콜 준비해 주시고요.
나는 왜 안 돼?
귀여워. 귀여워, 애기.
아, 나한테 못 가.
애기 같아.
나도 지금. 둘, 셋, 넷.
I'm ready to love, 내게 말해줘. Can we stay together? Can we stay together?
안 웃기나? 대단하다.
내 맘을 네 곁에 forever. Ready to love,
어, 어머니.
갑자기 무아지경.
You give me purpose.
야, 취해.
You give me purpose. 라이브 때리자. 라이브 한번 때리자. 아.
나는 왜 안 돼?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나한테 지금 못 가. 나도 지금 조금 인스타그램 다시 들어와야 돼.
근데 끝까지 안 됐어, 이게.
내게 말해줘. Can we stay together? Can we stay together?
이게 진짜 래퍼야.
Can we stay together? I'm a fool.
아, 배 아파.
왜 안 돼?
얘 어떻게 키가 이렇게 큰데 춤을 잘 추지? 비키세요! 지금. 제콜 타야지. 술 마실 거야?
응.
지금 시간에 나 커피 마셔도 돼?
당연하지. 난 너의 픽을 보겠어.
그럼 아니, 아, 오케이.
너 최애 칭따오라며.
나 약간, 어, 맞아.
나 블랑 좋아해. 우리 이제 안주존으로 가보자.
Yes.
아니 술 진짜 이 조그만 거 먹는 거.
그래서 야, 술, 안주,
오늘 죽게 마시자. 마시고 죽자. 그러면
짠 거 먹어야 되지? 솔직히. 아니야?
왜? 너 짱도 좋아해?
아니, 짠 거.
아.
야, 내가 들게.
뭐야? 아니 됐어. 이건 뭐야? 나!
아, 나중에 우리 승관이가 커버한다.
언제 노래?
진짜 너무 잘해.
아, 널 끊어버리겠어.
그냥 재롱둥이.
이렇게 한 다음에 아 이렇게 하고 여기는 한 짝발 들어야 돼.
어, 맞아. 어, 맞아. 어, 야, 얘 진짜 거의 뭐 퍼포먼스 팀.
오, 디테일 디테일 민테일. 근데 나는 Left and Right 할 때 디노가 제일 춤 그냥 디노만 보여.
아. 어. 어.
음, 나 이제 왕캐럿. 대왕 캐럿. 어, 대왕 캐럿.
새끼 캐럿에서, 새끼 캐럿에서, 어, 이제 너.
어, 나 이제 새끼 아니고. 어, 그거 막 몇, 뭐 몇백만 원 막 이렇게 줬었잖아.
나 몇 천이야.
준 거죠.
음, 맛있다.
음, 응.
맛있어?
마셔볼래?
나는 얘를 진짜 너무 래플이야 그거?
<laughs> 위생천 마셨으니까 코팅 된 거지. 응.
되게 재밌을 듯.
아! 팔아놓고.
어, 이거 어때?
아!
괜찮아니?
어.
아, 너무 좋아. 카야?
아니, 이 분위기.
카야잼. 어, 나 카야잼 좋아해.
응.
맛있어.
응.
잠 다 깼을 때?
아, good, good.
안 좋아. 이거 할 때 잘 안 잡혀.
오, 나도.
오른쪽은 잘 잡히는데.
뭐야, 그림자 존나. Wow. Left and <laughs> right, left and right. 아, 개웃겨.
언니 요가 아직도 다녀? 아니.